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몸치 탈출을 위한 춤선생입니다. 저번 시간에 통리듬을 클럽편에서 배워보셨는데요. 이번에는 힙합 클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통리듬을 뒤로 무게감 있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바로 배워보시겠습니다. 몸을 옆으로 틀어 보실게요. 저번 시간이랑 똑같이 통으로 사용하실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엉덩이를 앞으로 뺀다는 생각으로 해보시겠습니다. 엉덩이를 앞으로 한번 빼볼게요. 쭉 빼면 어떻게 돼요? 상체가 뒤로 누워지죠? 아주 편하게 누워질 거예요. 내가 상체가 뒤로 넘긴다는 생각을 하면 벌어져요. 이렇게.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엉덩이를 앞으로 뺀다는 생각만 하실게요. 엉덩이를 앞으로 쭉. 다시 제자리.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준비 동작. 앞으로 갔으면 다시 왔다가 다시 앞으로 가줘야 돼요. 만약에 준비 동작을 안 한다 그러면 이렇게만 되는 거예요. 오히려 멋있는 춤이 아니라 저질스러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멋있는 춤을 추기 위해서는 앞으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반복적으로 100번, 200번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노래에 맞춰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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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 소리에만 맞춰서 좀 무게감 있게 친다는 생각으로 무겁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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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똑같이 일자, 일자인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다가 자유로워졌다 그러면 몸도 이렇게 틀어도 보고 손도 써보고 돌려도 보고 걸어도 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노래를 듣고 내가 움직이고 싶은 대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춤선생 한쌤, 표정이 없는 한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몸 틀어 보실게요. 몸 튼 상태에서 자, 엉덩이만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한쌤은 춤을 잘 추기 때문에 밀려요. 여기를 잡아주고 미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제자리. 제자리로 못 오는 사람 있어요. 그럼 이렇게 갔다가 다시 반대로 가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다시 이렇게 밀어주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다시 제자리 오고. 근데 잘못된 예를 보여드릴게요. 자, 엉덩이를 앞으로 빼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상체를 계속 이렇게 벌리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잡아주는 거예요. 손으로 등을 딱 잡고 상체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만 앞으로, 다시 제자리. 자, 이럴 때 또 통리듬 뭐랬죠? 제가 항상 통으로 움직이라고 했는데 무릎을 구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릎을 구부린다 그러면은 얘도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준 상태에서 통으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반동이 있게끔 사용하는 거예요.
힙합 클럽에서 가서 사용하시면 좋아요. 클럽 음악에는 앞으로 사용하는 게 에너지가 더 좋고, 내가 좀 무게감 있게 사용하고 싶다, 좀 멋있게 느낌 있게 사용하고 싶다 이러면 뒤로 사용하는 거예요. 일자, 일자, 턱이랑 어깨를 일자인 상태에서 연습하신 다음 자유롭게 풀어나가시는 거예요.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춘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Ha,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Pink Gators, my Detroit players. Tim's for my hooligans in Brooklyn. Dead right, if the head right, Biggie there every night. Papa been smooth since days of under rules. Never lose, never choose to. Bruise, cruise, who? Do something to us. Talk go through us. Girls walk to us, wanna do us, screw us, who us? Yeah, Papa and Puff. Close like Starsky and Hutch, stick to clutch. Yeah, I squeeze three.